안녕하십니까. 자연의 순환법칙을 근거로 사주 명리학과 풍수지리학을 연구하는 허정 이상엽입니다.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동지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주장은 명확한 천문학적인 근거가 있고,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주장은 그 어떤 천문학적인 근거도 없습니다. 따라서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주장은 천문학적인 근거 없는 허구가 됩니다. 그런데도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엉터리 사주 명리학자들이 제법 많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사주 명리학자들의 주장은 천체의 자전과 공전을 계산해 만든 24절기력과 맞지 않는 엉터리라는 사실을 입증해 드리겠습니다. 일양이 생하는 동지는 잉태와 같고 입춘은 출산과 같다고 하면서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일부 사주 명리학자들의 주장은 12지지의 순서와도 맞지 않고 음양오행의 순환 법칙과도 맞지 않는 허접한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입춘으로 사주팔자 새해를 정하고 영령시인 정자시로 날짜의 시작을 정하면 새해는 12지지의 세 번째인 인에서 시작되고 날짜는 12지지의 첫 번째인 자에서 시작됩니다. 새해는 인에서 시작되고 날짜는 자에서 제각각 시작된다는 것은 사주팔자 입춘새해 시작 기준은 12지지의 순서와도 맞지 않는 오류라는 사실을 입증하는 증거가 됩니다. 동지에서 일양의 기운이 생한다는 것은 양의 기운이 탄생한 것이 되고, 잉태란 아기가 탄생하지 못한 것, 즉 어머니 태 속에서 자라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입춘이란 동지에서 탄생한 일양의 기운이 이양과 삼양의 중간까지 자라난 상태가 되고, 출산이란 아기가 모태를 벗어나 세상 밖으로 처음 나오는 시점이 됩니다. 그리고 동지에서 처음 생한 일양의 기운은 탄생함과 동시에 만물에 양기를 불어넣어주기 시작하고 사주팔자를 정하는 24절기력의 역원으로도 사용됩니다.
따라서 동지에 이미 탄생한 양의 기운과 탄생하지 못한 잉태를 비교하여 동지는 잉태와 같고 입춘은 출산과 같다고 하면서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일부 사주 명리학자들의 주장은 12지지의 순서와도 맞지 않고 음양의 순환 법칙과도 맞지 않는 말장난이 되는 것입니다. 일부 사주 명리학자들은 일양의 기운은 동지에서 생하지만 입춘이 돼야 인간의 일상생활에 반영된다고 하면서 진정한 신축년 소띠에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들의 주장은 입춘으로 새해를 정했던 고대 중국 하나라 시대의 새해 시작 기준이었던 농사짓는 기준보다도 더 못한 엉터리 기준이 됩니다. 고대 중국 하나라는 연과 일이 동시에 시작되게 정했지만 사주 명리학계에는 연과 일이 제각각 시작되게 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대 중국 하나라 시대에는 입춘부터 시작되는 인월로 새해를 정하고 새벽 3시부터 시작되는 인시로 날짜의 시작을 정했지만 우리 사주 명리학계에서는 입춘부터 시작되는 인월로 새해 시작을 정하고 영영 시점인 정자시로 날짜의 시작을 정한 것이 그 증거입니다. 따라서 사주팔자 입춘 새해 시작 기준은 중국 하나라 시대 새해 시작, 즉 농사짓는 기준보다도 더 못한 엉터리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연과 일이 제각각 시작된다는 것이 이게 말이 됩니까? 동지를 기준으로 새해를 정하고 날짜를 영영시인 정자시를 기준으로 정하면 연과 일은 동시에 시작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12지지의 순서와 고대 중국 하나라 시대의 새해 시작 기준이었던 농사짓는 기준을 통해서 동지는 사람의 잉태와 같고 입춘은 출산과 같다고 하며 진정한 새해는 입춘부터 시작된다고 하는 사주 명리학자들의 주장은 천문학적인 근거 없는 말장난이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